Jack opened his eyes. It was morning. Okay. What did he What did he open? 여러분, 잭이 뭘 떴어요? 그의 눈을 떴고요.
음.
It was morning. 여기서 it은 해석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해요.
아침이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잭은 그의 눈을 떴고 아침이었다. He was very scared. 그는 매우 어땠다?
무서웠다.
He was very scared. 그는 매우 무서웠다. He heard. 그는 들었어요. 뭘 들었을까요? Some very loud footsteps.
Loud.
여러분, footsteps가 뭐였지?
발소리.
발자국.
발소리, 발걸음 소리, 발걸음 다 괜찮습니다. 그는 매우 큰 발걸음 소리를 들었다. 발걸음을 들었다.
발자국 소리.
괜찮아. 근데 사실 여러분,
시끄러운.
발소리.
근데 여러분, 발자국이라는 건 사실은 여러분 눈으로 보이는 의미인 거잖아. 이해가세요? 자국이라는 거. 그래서 조금 좀 애매하긴 해요. 괜찮은 서정하나 그런 거 비슷한 의미. 그러니까 여러분들 약간 유사어 같은 거 있잖아. Synonym 같은 거 맞았다고 해줄 거야. 동현이 why?
시끄러운데요?
네? 시끄럽다고요? 아, 시끄러운? 괜찮아요. 근데 loud가 이제 시끄러운 큰 발자국 소리를 들었다. That must be the giant. 여러분, 이게 must be 하면 의미가 뭐였더라?
먹어요.
그것은 뭐뭐임에 틀림없어.
틀림없다. 여러분, 이 must가 보통은 동사 앞에 쓰여서 must, will, should, can 너무나 힘센 동사라고 했죠. 보통은 동사 앞에 쓰여서 뜻은, 네, must의 뜻은 원래 뭐뭐 해야만 한다죠. 그런데 여기서 must be하고 같이 쓰면 뜻이 달라져요. must be의 뜻은 여기서 무엇일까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잘하셨어요. 강한 추측이에요. 아, 저 소리는 거인임에 틀림없어. 잭은 생각했다. 근데 he must be really big. 그는 정말로 어떨 거다?
클 거다.
클 거다. Must be도 여러분 강한 추측이에요.
엄청 거대.
네. 엄청 거대할 거다? 했다라고 하면 안 돼. 그럼 무조건 감점이야. 그는 정말 클 것임에 틀림없다. 그는 정말 클 거야. 이 정도까지는 해석해 주셔야 돼요. 정확하게. 그 다음에 I smell a young boy. 나는 무엇을 맡았다?
젊은
작은 소년.
어, 어린 소년. 그렇죠? 어린 소년. 네. 젊은 소년. 어쨌든 어린 소년. 네. 어린 소년의 냄새를 맡았다. 거인은 불렀다. 거인은 말했다. 다 괜찮아요. 그 냄새는 is making me very hungry. 누구를 배고프게 했어요?
나를.
나를 매우 많이 배고프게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you are so hungry. It seems that you feel so hungry. 약간 배가 고파? 그런데 여러분들이 you enter the kitchen. 그럼 it Smells kitchen? It smells chicken? 닭고기 냄새가 나. 그럼 막 너무 배고프겠죠? 딱 이거예요. 냄새가 있으면 make me very hungry. 나를 너무 배고프게 만든다. Giant walk around the house. 거인은 어디 주변을 걸었다?
집 주위.
집 주변, 집 주변. 여러분, 여기에서 around 의미를 뭐라고 한다? 뭐뭐 주변에, 뭐뭐 주위에. 거인은 집 주변을 걸었다. 이렇게 간다. 그 다음에 여러분, he was looking for. looking for 하면 look for 하면 의미가 뭐였죠?
저
찾다. 그는 뭘 찾고 있어요?
작은 작은 소녀.
어린 소년을 찾고 있는 중이었다. 그는 어린 소년을 찾고 있었다. 여러분, why was he looking for the little boy?
먹고 싶어서.
그렇죠. He wanna eat a little boy. Yummy yummy. 살이 너무 부드러운가? <laughs> 네. He picked up. 계속할게요. 그는 무엇을 집었을까요? What did he pick up?
큰 소파.
Huge sofa. 큰 소파. 거대한 소파를 딱 집었고, 음, he's not here. 그가 여기. 여러분, 여기에서 비동사 is, apostrophe s는 무엇의 줄임말?
아,
Is의 줄임말. 그래서 he's not here. 그는 여기에 없었고, he said 그는 말했고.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서 is는 무엇 무엇 이다가 아니라 무엇이 있다. 그는 여기에 없다. 이 말이고요. He picked up the dresser and looked underneath. 여러분, pick up 하면 의미가 무엇일까요?
들다.
Pick up 하면?
들어.
네. 들다, 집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서 dresser는 서랍장을 들어 올렸어요. 그렇죠? 서랍장을 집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얘가 옷장을 번쩍 든 거야. He said, <laughs> he picked up dresser and looked underneath. 그러니까 옷장을 번쩍 들었으니까 아래를 보겠죠? Underneath 하면 아래쪽을 보았다. 아시겠죠? 아래를 보았다. He's not here either. 여러분, 여기에서 either의 의미는 뭐라고 했더라?
도 아니.
뭐뭐 역시, 뭐뭐 또한. 여러분, 이거랑은 confusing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요거는 의미가 뭐죠? 예? 요거의 의미는 뭐죠?
또
맞아. 그러면 too하고 either는 쟤도 또한이고 either도 역시 또한인데 차이가 뭐야? What's the difference? Either, too 전부 다 역시 또한인데 차이가 뭐야?
스펠링.
<laughs> 아, 그러면 선생님이 그러면 아주 스펠링 당연히 다르 당연히 다르죠. 네, 여러분, 근데 언제 either 쓰고 언제 too 쓸까?
부정문.
맞아. 부정문 not이 있을 땐 either 쓰고요. Not이 없을 땐 too를 쓰면 돼요. 그래서 그는 역시 여기도 없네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는 역시 여기도 없어 이렇게 표현했어요. Jack looked out from his mouse hole. 여러분, look out 하면 뜻이 무엇이었죠?
지켜.
마, 어, 맞아.
내다보다.
그러니까 look out 하면 이렇게 밖을 쭉 보는 거니까 내다보다야. 내다보다. 그래서 잭은 그의 지무, 지 구멍으로부터 내다보았다. 그럼 어디에 지금 숨고 있는 거야? Why is Jack hiding?
지구멍.
지구멍, mouse hole. He saw a big bag of gold. 그는 어떤 걸 봤어?
큰 금자루.
큰 금, 맞아. 큰 금자루. 즉, 큰 금이 든 가방 하나를 본 거야. 정확히 말하면. 그쵸? 큰 금자루를 보았다. 금이 든 가방을 보았다. 뭐, 금 가방을 보았다. 다 괜찮아요. It was a giant's gold. 그것은 무엇이었다?
거인의 가방이었다.
거인의 금이었다. 그쵸? 거인의 금이었다.
아니, 금, 금.
금이었다. 근데 얘들아, 여러분 공부는
큰 가방에서 금을 모아.
그런 말이 어딨어. 큰 가방에서 금을 보았다란 말은 상상이야. 여러분, 선생님은 너무나 많은 아이들을 보잖아. 근데 여러분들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영어를 좀 노출이 좀 됐다고 영어를 잘하진 않아요. 끝까지는, 끝에는. 다른 공부도 마찬가지고. 그냥 집중하는 힘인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수시로 계속 딴 생각하거든요. 못하는 아이들은. 그걸 고치지 않으면 학원에 전기세 들어다니는 건데. 음. 도윤아, 집중이 잘 안 되면 뭔가 적어보려고 해보세요. 그림 그리지 마시고요. 선생님 말이 자꾸 놓쳐지고 생각이 안, 이렇게 딴 생각이 자꾸 나면 뭔가 적기라도 해보세요. 손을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집중이 좀 되세요. As you to pay attention, it's more attention. Because you have to give some more power to have to give some attention. 계속 뭔가 적으세요. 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결국 여러분 영어 초반, 뭐, 처음 영유 다니고 해서 조금 영어 독서하고 뭐 어설, 어설프하게 하고 이 정도로 끝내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집중력. 그래 내가 보기에는 시험 여기서도 시험 문제 한 백 문제 나오잖아요. 팔십 문항, 구십 문항. 그 문은 시험 문제 하나하나가 너무너무 너무 환상적인 문제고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내가 봤을 때 그냥 안 놓치는 힘인 것 같아요. 선생님이 설명하는 걸 다 기억하는 힘. 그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내가 우리 반 이렇게 보면 지금 red반이긴 하지만 여러분들 막 더 제일 높은 반 blue반 아이들 내가 작년에 deep blue 아이들까지 다 봤는데 가르쳤는데 deep blue 아이들만큼 잘하는, 잘할 친구들이 보여요. 근데 그건 집중하는 힘이에요. 아시죠? 네. 도윤아, 집중이 안 돼 뭔가 적기라도 해. He also saw that the front door was open. 봐볼게요. 그는 또한 보았어. 뭘 봤어? 앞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어. 그쵸? 현재형, 과거형 다 기억하셔야 돼요. Is, am, was, saw는 see의 과거형 saw. 이렇게 가는 거죠. The giant had forgotten to close it. 여러분, 선생님이 시제는 어디에 나타나 있다고 했어?
동사.
동사. 오, 좋아요. Had forgotten은 시제가 사실은 아직 배우진 않았어. 어렵고 기억하기 어려울 거야. 과거 완료예요. 과거보다 더 전에. 그래서 거인이 잊어버렸어. 뭐 하는 걸 잊어버렸어? 문 닫는 거.
문을 닫는 거.
그러니까 문 닫는 걸 잊어버린 게 더 먼저인 거야. 그래서 had forgotten이야. 그 다음 Jack walked quietly to the gold. 잭은 걸어갔어. 어떻게 걸어갔어?
조용.
조용히. 어디로 걸어갔어? 금 쪽으로.
금
금이 있는 곳으로 걸어갔어요. 그 다음에 he filled 계속 가볼게요. 여러분, fill A with B 하면 뜻이 뭐였지요? A를 B로 채우다. 그는 his pocket, 그의 주머니를 무엇으로 채웠어요?
약간의 금으로.
그렇죠. 금으로 가득 채웠어요. 어머, 나라도. 내가 만약에 if I were Jack, 선생님도 금만 담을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네. He could carry all of it. 그는 그것 모두를 나를 수 있었어? 지닐 수 있었어? 지닐 수 없었어.
아니요.
Jack was very scared. 잭은 매우 어땠어?
무서워요.
무서웠어. The that giant will eat me if he finds me, he thought. 여러분, 무엇이 무서웠을까? What was he scared? What?
먹을까봐.
그쵸. He'll be eaten by the giant. 거인한테 먹힐 게 무서웠겠죠. 그쵸? 그 당연하잖아요. Giant will be me if 만일 뭐뭐라면 그가 나를 찾는다면 거인이 나를 먹을 거야 라고 그는 생각했어. 그래서 I really should take his gold. 여러분, 여기에서는요. 그리고 나는 정말로 should take예요. Should는 여기에서 의미는 무엇일까요? Should.
뭐뭐 하면 안 된다.
아까 must 는 해야만, 어, should가 뭐라고요?
뭐뭐 하면 안 된다.
아, should not이어서 뭐뭐 하면 안 된다요.
뭐 해서는
뭐뭐 해야만 한다요, 원래는. 그러면 여러분, 아까 must랑 should랑 뜻이 같네? 맞아요? Must랑 should랑 뜻이 같아요? 둘 다 뭐뭐 해야만 한다예요. 그런데 뭐가 더 강하게 해야만 한달까?
뭐
맞아요. Must예요. Should는 살짝 뭐뭐 해야만 한다긴 한데 살짝 약해. I really shouldn't take. 아, 내가 이 금을 가져가서는 안 되겠다. 이 말이죠. 왜? 금을 만약에 내가 가져가면 if I carry the gold 어떻게 돼? So heavy, 너무 무거워. 오케이? As the gold is so heavy that I can't move at all. 내가 움직이질 못해. 그죠? 그러니까 but mother has nothing to eat. 그러나 엄마는, 문제는 뭐야? 얘네 집이 가난해. 엄마는 먹을 것이 아무것도 없어. 엄마는 I can buy lots of food with this gold. 아, 이 금을 가지고 많은 음식을 살 수 있다. 이 말이죠. 아, 내가 이 금을 가지고 많은 음식을 살 수 있는데 이 어쩌나 이거죠.
이
여러분, he put 여기까지 여러분 문장 성분 다 갔어요?
네.
어, 좋아요. 그러면 he put 여기부터 해석시킵니다. He put 들어갑니다. 누구부터 가냐면 우리 서정이부터 간다. 반대로 쫙쫙쫙 갈 거야. He put 두 문장씩 읽고 해석 간다. Ready, action, go!
He put the pieces of gold carefully in his pocket, but he put, but he dropped one by accident. 그는 금 조각을 조심스럽게 그의 주머니 안에 넣었다. 하지만 그는 우연히 하나를 떨어뜨렸다.
음. 오, 정확해. 잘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그는 놓았는데요. 지금 the pieces of gold지요. 금의 the pieces 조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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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각. 아시겠어요? 그래서 그는 금 조각을 놓았어. 조심스럽게 그의 주머니 속에. 아, 처음에 가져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야. 이거 가져가야 돼. But he dropped one by accident. 여러분, 여기서 by accident 하면 뜻이 무엇일까요?
우연히.
우연.
그렇죠. 우연히. <gasps> 위기, crisis, 빠밤빠밤 짱짱짱짱. 이거는 위기네요. 네. 그러나 he dropped one by accident. 그는 우연히 하나를 떨어뜨렸어요. 여러분, 여기서 one은 무엇을 받을까요?
금.
A piece of gold. 금조각. 그렇죠. 여기서 어떤 아이들은 one을 해석하려면 어떻게 해석하는지 아세요? 하나를 떨어뜨렸다. 일로 떨어, 일을 떨어뜨렸다. 이러고 있는데 그거 아니고요. 이 one은 앞에 있는 명사 받는 거죠. 그는 금 한 조각 떨어뜨렸다. Clink. 계속한다. 우리 재경이. 한 줄씩 가자. Clink.
Clank, the gold made a loud sound.
음.
금은 큰 소리를 만들었다.
여러분, 이 clink라는 거는요. 이건 어떤 거냐면 감탄사예요. 여러분, 우리하고 얘네들하고는 약간 그 소리, 어떤 소리를 듣는 걸 표기하는 게 좀 달라요. 우리는 소를 음메 음메 하죠. 얘네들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영어권 나라 사람들은 people who speak in English?
우.
맞아. 미우, 미에 미에 이럴 거야. 그리고 아마 강아지도 우리는 멍멍하잖아. 얘네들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바와우 바와우 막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그래서 우리하고 약간 차이예요. 여기서 clink는 뚝! 이 소리야. 우리는 뭐 이렇게 뚝! 착! 이렇게 하는 거는 이렇게 clink! 창! 이렇게 감탄사야. 그래서 금이 큰 소리를 만들었다. 큰 소리를 내었다.
쨍그랑돼요.
괜찮아요. 맞아요. 우리식으로 쨍그랑이야. 우리식으로 쨍그랑. 네.
띵은 안 되죠?
네? 어? 아직 뭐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들도 글을 그러니까 번역하거나 이거를 한글말을 영어로 바꾸거나 이제 이런 걸 많이 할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수행평가도 그거예요. 영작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말을 영어로 바꾸고 이런 것도 좀 생각하면서 하셔야 돼요. What's that? The giant yelled. 계속하자, 재경아. Go.
What's that? The giant yelled. 뭐야? 거인이 소리쳤다.
어.
여러분 다 칼라펜 짚고 있지? 여기 도윤아, 칼라펜 꺼내봐. 집어봐. 선생님이 하는 거 지금 문장 성분 적었어? 해석 이상한 거 적고 있어? 어? 도윤아, 선생님은 한 달까지만 봐줘. 수업 태도도. 그 이후는 안 봐줄 거야. 알았어? 바로 주의문이야. 알았죠? 수업 시간에 집중하세요. 선생님이랑 해석한 거 이상한 거는 빨간색 펜으로 적으세요? 할 수 있어요? 어? 아시겠죠? 계속 딴짓하지 마세요. 딱 그 시간에 집중해. What's that? 그게 무엇이니? 거인은 yelled. 여러분, yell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소리쳤.
소리쳤다, 외쳤다. 아시겠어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랑 똑같은 건 안 적어도 되고 다른 건 적으셔야 되고 문장 성분 적으셔야 되고. 도윤아, 끝나고 선생님한테 노트 보여주고 가.
뭐야, 맞아?
알았어?
뭐야?
워크북 보여주고 가라고. 네. 필기 안 된 거 있으면 열 번 빽빽이 시킬 거야. 그 부분. 알았지? 도윤아? 이, 지금부터 하세요. 집중. 네. It is a young boy 계속 할게요. 우리 네, 수아.
<clears throat> 이건 어, 어린 소, 어린 소년이야.
음. 음.
그리고 그는 나의 금을 훔치고 있어.
음, 음, 음.
어, 여길 나가. 난 널 먹을 거야.
음, 맞아요. 여러분, 여기서 보면 what's that? 저게 뭐지? 거인이 외쳤어. 야, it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it은 문장 전체를 받는 것도 있지만 여기에서 it은 왜 he라고 안 하고 it이라고 했냐면 여기에서 뭐 성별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은 경우야. 막연한 뭔가를 it으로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꼭 he 라고 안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어.
그리고 그가 내 금을 훔치고 있잖아요.
음. 어, 그리고 뭐?
그리고 그가 내 금을 훔치고 있잖아요.
어, 훔치고 있어요.
있자.
어, 있잖아요. 괜찮아요. It is a young boy. 야, 쟤 어린 소년이잖아.
작은 소년이요.
그리, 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사실 여기 작은이라 말은 없긴 하네. young은 어린이네. 그냥 어린으로 해라.
Small.
그리고 그는 나의 금을 훔치고 있네. 여러분, 여기에서 is stealing은 시제가 무엇일까요?
현재.
현재. 정확히 말하면 여러분 혹시 이거 아세요? 내가 아까 과거 진행, 과거까지 했잖아. 이거 여러분들 백 퍼센트 뭐 알 건 아니지만 여기 이 부분도 좀 알고 가야 되니까 여기 is stealing be동사 동사 원형의 ing지. 이게 바로 뭐야? 현재 진행형. 해석 어떻게 하냐면 현재 진행형까지는 모르셔도 돼요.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그래서 그는 지금 뭐 하고 있는 중이야? 금을 훔치고 있는 중이야. Get back here. 네. 여기로 get back. 어떻게 해라?
돌아와.
돌아와. 이거예요. Get back. I'm going to eat you. 여러분, I'm going to eat you에서 이걸 맞출 수 있을까? I'm going to eat you에서 동사가 어디야?
M.
고.
Am going to eat이 동사야?
네.
맞아. 맞아. 선생님이 문장에서 시제가 있는 건 어디에 있다 그랬어? 현재, 과거, 미래인지는 무엇을 보면 알 수 있댔어? 동사 보면 알 수 있댔어. 그러면 be going to it은 시제가 뭘까? 현재일까, 과거일까, 미래일까?
과거, 아, 현, 미래.
미리.
미래인지 어떻게 알았어? 여러분들 어떻게 이렇게 왜 이렇게 똑똑해졌어?
Going.
<laughs> 안 가르쳐준 거 어떻게 알았어? be going to 때문에 그렇지. 그래, 그럼 be going to it인데 be going to의 뜻이 뭐야? 미래야. 미래. 그래서 be going to 하면 뜻이 뭐야? 뭐뭐일 것이다. 어, 우리 그렇죠. 도윤이 적고 있어요? 뭐뭐일 것이다. 그래서 I'm going to eat you. 내가 너를 먹을 거다. 그렇죠. 내가 너를 잡아먹을 거다. 그럼 누가 오니? 도망가지. 네. Jack ran out 해보자. 예빈아.
어, 잭은 아, Jack ran out the, the front door. The giant ran after him. Jack was small and fast. 잭은 정문으로 뛰어갔다. 거인도 잭의 뒤를 뒤쫓았다.
어, 근데 front door가 여러분 어느 문이야?
앞문.
앞문, 앞문.
문은 안 돼요.
잭은 어?
문은 안 돼요.
어떤 그냥 문?
그냥
아, 뭐 그러세요. Front 하면 앞쪽 문이니까 잭은 문으로 뛰어갔고 거인은 그를 쫓아갔다. 잘하셨어요. 여러분, 여기서 ran after는 뜻이 뭐야? 쫓아가다. 그러면 ran after의 시제 한번 이거 동사의 현재형, 과거형 같이 볼게요. 어, 네. 여기 ran after는 현재형은 뭘까요?
Run,
Run after. 선생님, run after의 과거형을 쓰세요. 그럼 어떻게 쓰셔야 돼요? Ran after.
ran.
네. 이렇게 써주셔야 돼요. Run after, ran after. 이런 식으로. 네. 그리고 Jack was 계속 가볼까요? 잭은
잭은 작고 빨랐다.
음, 잘하셨어요. 잭은 작았고 빨랐다. 네. 그 다음에 우리 네 동윤이 가볼까? 그는
He ran into the clouds and hid.
음,
The giant couldn't see him.
음,
그는 구름으로 달려가 숨었다.
그래요.
거인은 그를 보지 못했다.
어, 잘하셨어요. 잘했어. 동윤이 혼자 했어?
네.
완벽한데? 그는 구름으로 뛰어갔고 숨었어. 구름 속으로 들어가면 안 보이나 봐요. The giant couldn't see him. 거인은 그를 볼 수 없었다.
못 봤다 돼요.
잘하셨어. 괜찮아. 볼 수 없어.
보지 못했다.
어, 보지 못했다. 자, 삼십삼 페이지. 어, 또 누구야? 해봐.
그는 달려가 구름 안으로 숨었다.
어, 그래요. 숨었다. 자, 그 다음에 동윤아. 동윤이는, 아, 저, 형주야. 문장 성분 가봐. 두 줄 읽고. Soon the giant got tired of go.
Soon the giant got tired of looking for Jack. As he helped, the giant was very angry. The giant가 주어
Got tired of가 동사.
어, 그래, 그래. 근데 여러분, 잠깐만. 이게, 음, got tired of를 동사로 봐도 돼. 왜냐면 뭐뭐에 싫증나다. 뭐, 네. 어, 네, 맞아요. 싫증나다. 이렇게 해석을 할 거니까 got tired of를 동사로 같이 묶을게. 그 다음에 he.
He가 주어, red가 동사.
음.
The giant가 주어, was가 동사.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도윤이 한번 해보자. 음, 두 줄 읽고 도윤아.
But he couldn't find Jack, so he returned to his castle. Jack wiped the sweat from his head. "Phew," he said. 동사요?
음, 주어 동사 연결어 찾아야지. 시간 너무 끌지 마.
He가 주어, couldn't가 동사.
But부터. 음. Couldn't find가 동사. But이 뭐야?
but이 연결.
연결어. 연결어 접속사. 그 다음
잭이 주어,
so he returned도 또 찾아야 돼. So가?
so가 주어, he가
So가 접속사. 동사 먼저 찾아봐. 도윤아. 동사가 어디 있어?
he가 주어,
어. Return이?
return이 주어.
얘들아, 도윤이 볼 때마다 동사 좀 가르쳐줘. 누가 좀 해줄래? 재경아. 얘가 도윤이가 동사를 맞추는 그날 넌 스탬프 이십 개야. 볼 때마다 좀 해줘.
네.
동사가 뭔지. 지금 동사를 못 찾으니까 아무것도 못 찾잖아. 도윤아. 그 다음 문장에서 동사.
잭,
동사를 먼저 찾아, 도윤아.
잭이 주어,
어, 그래. 잭이 주어고.
wipe가 동사,
오, 그래. wiped가 동사. 그 다음.
he가 주어, said가 동사.
음. 잘하셨어요. 그러면 여기가 지금 red T지요. 십이월 이십팔일이지요. 목요일. 여러분 숙제 적자. 삼십삼까지 진, 삼십삼 페이지 진도지요. 음. 네. 그러면 십이월 이십팔일 red T죠. 얘들아, 단어는 몇 할 차례야?
팔이요.
네. 그 다음에 독해는 몇 할 차례야?
어, 삼십사요.
삼십사. 그럼 삼십사, 삼십오 하면 되죠. 한번 보자. 삼십사, 삼십오.
삼십오 너무 적은데? 아니야, 삼십오만 해. 크리스마스 present이야. 예. 자, 스피드. <laughs> 삼십사. 그리고 mini book 퀴즈는 하셔야겠네요. 퀴즈는 삼십육, 삼십칠. 네, 요렇게 적어주세요. 오케이. 그럼 오케이. Not yet. Don't close your book. Okay, you have to practice. And then now, yeah. Why you want? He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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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Don't here. 왜 찍고 있어? 왜 찍고 있어?
아니, 찢어졌어요.
괜찮아. 그 테이핑을 해, 테이핑. 테이프로 붙여.
맞아요, 다 찢어졌어요.
어, 그러세요, 벌써? 어, 공부 엄청 열심히 했나 보네.
제가
오케이. <laughs> 선택. 여러분, 선생님 좀 봐줘요, look at me. 얘들아, 얘들아, 이거 완전 지금 시간이 남았으니까 there is two minutes, okay? Two minutes are left, okay? 여러분, 솔직하게 마 얘기해. 내가 그때 물어봤었어, 진짜? 지난 시간에? Can you guess how old are you? 나 몇 살 같아 보여?
스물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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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 재경아. 어, 재경이 어떻게 이뻐, 선생님. <laughs> 그래요. 아, 유민아, 유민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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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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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제일 늦게 보낼 거야. 아니, 내가, 아니, 근데 선생님, 어차피 일 분 남아서 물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몇 살 같아 보여?
삼십.
삼십. 음, 그래요. 삼십. 그래요. 여러분, 다음 주 월요일 날엔 어차피 여러분 학원 원래 안 오잖아요.
네.
그쵸? 아, 참, 그리고 선생님이 시험, 음, 음.
월요일은
참, 여러분, 내일 이엘에스디 보잖아요. 음, 음. 이엘에스디 공부해 오시고요. 그리고 제 시험 없게 해 오시고, 네, 완벽하게 좀 해오시고요. 도윤아. 네, 오케이, see you.
네.
안녕. 어? 왜, 왜, 왜?